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성경제 뉴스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고유경입니다. 첫 번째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여성경제인협회는 한국여성정책연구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함께 삼월 이십구일 오전 일곱 시 십 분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 그랜드볼룸에서 제십구 회 한국여성경제포럼을 개최했습니다. 한국여성경제포럼은 여성기업인에게 경제 및 경영정보를 제공하고 정책 건의의 장으로서 역할을 하는 여성기업 전문 포럼으로 이천십삼 년부터 분기별로 개최해왔습니다. 이번 포럼은 정윤숙 한국여성경제인협회장과 권인숙 한국여성정책연구원장, 김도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장, 박미경 한국여성벤처협회장, 이인실 한국여성발명협회장, 전현경 아이티여성기업인협회장, 김광현 창업진흥원장, 서승원 중소기업중앙회 상근부회장 등 여성경제단체 및 유관기관, 여성기업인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초청 연사인 이희범 엘지상사 고문은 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생긴다라는 주제로 미국과 유럽연합, 일본, 중국의 현 상황을 설명하며 급변하고 있는 세계 경제 현황에 대해 살펴봤고 사 차 산업혁명과 소득 양극화, 증가하는 실업률 등 세계 경제의 주요 이슈들을 강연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사월 사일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정윤숙 회장은 동대문 디자인플라자 디디피에서 개최하는 이천십구 년 강소벤처기업 일자리 박람회 주관기관으로 참가하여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강소 여성기업인 철은 인터내셔널, 평산 볼트기공사, 던필드 알파, 디젠, 워터웍스 유진, 예스비투지, 비아이씨엔지, 하나원 비즈마켓 등 총 여덟 개 회원사가 참가해 우수 인재 채용에 직접 나섰습니다. 한편 한국여성경제인협회는 여성기업 일자리 허브 플랫폼을 활용해 여성기업의 인력난 해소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해 지원하고 있으며 이번 박람회는 여성기업에 필요한 인재 발굴 기회를 확대하고자 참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국여성경제인협회는 지난 사일 대형 산불로 국가 재난사태가 선포된 강원 지역의 피해 복구를 위해 성금 이천만 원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성금은 전국 열여덟 개 지회 회원사의 정성을 모은 것으로 사회복지 공동 모금화를 통해 피해 현장 복구와 이재민 구호 물품 지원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지난 십오일 오전 열 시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국회의원과 자유한국당 이종배 국회의원이 공동으로 주최하고 중소벤처기업부 여성기업종합지원센터, 한국여성경제인협회가 주관하는 여성 창업과 성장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국회의원회관 제일 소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여성 창업 현황과 정책적 개선 방안이라는 주제로 각계 전문가를 초청해 여성 창업 지원 제도의 현주소에 대해 알아보고 여성 창업이 처한 한계와 이를 개선하기 위한 정책적 과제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원과 이종배 국회의원의 개회사, 정윤숙 한국여성경제인협회 회장의 환영사, 박순자 국회의원과 김학도 중기부 차관의 축사로 시작해 여성기업 및 여성 창업에 관심 있는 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본 토론회에서는 여성 창업 지원제도 현황을 통해 여성의 창업 지원 필요성을 살펴보고 여성 창업의 한계와 정책적 개선 과제를 제시해 여성 창업과 성장을 위한 다양한 의견이 교환됐고 여성 창업 성장 및 여성 경제 활성화 방안을 도출하기 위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여성경제인협회와 여성기업종합정보포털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성기업의 성공을 돕는 비즈니스 파트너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여성경제 뉴스를 마칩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